제 사 부 임상 사례. 이런 말씀을 가끔씩 듣는다. 부모 A. 정, 죄송하지만 사실 처음에 음악 듣고 좋아지겠나 세피하게 생각했습니다. 근래 몇 년간 여러 치료를 해보았지만 이번에 베라르 치료하고 대만족이고. 부모 B. 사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고 치료 한 달 후에나 효과가 좀 있으려나 했었습니다. 부모 C. 십 일 치료하고 아이가 변한다니 말이 됩니까? 부모 D. 지금까지 받아본 치료 중에서 베라르 에이아이티가 제일 낫다. 부모 E. 저희는 베라르 치료 앞으로 계속 할 겁니다. 부모 F. 학교에서도 무슨 일이 있었냐고 하루하루 놀람이 연속이었습니다. 여기에 소개된 모든 사례의 이름은 가명이고 청각검사 가능했던 사례는 청각변화 그래프도 소개했다. 사례별로 좀 더 자세한 경과 및 추가 사례는 한국베라르AIT 홈페이지와 블로그에서 확인할 수 있다.